현재 솔라나가 엄청난 상승 랠리를 지속하면서 FTX 사태 이전 가격까지 회복했습니다. 그래서 솔라나 홀더분들께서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솔라나 10월 상승률도 압도적으로 44.46% 차지하면서 1등을 차지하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반에크 보고서에 따르면 솔라나가 2030년까지 100배나 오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 반에크는 비트코인 현물 ETF를 신청한 기관 중 하나로 월가에서 상당히 평판이 높은 기업으로 전망도 잘하기로 유명한데 솔라나를 아주 좋게 보고 있습니다. 반에크뿐만 아니라 다른 기관에서도 들어온 자금을 보시면 무려 주마다 300억씩 들어오고 있어요. 그만큼 지금 솔라나의 펀더멘탈이 상당히 높게 평가되고 있고 모든 기관들이 솔라나 전망을 아주 좋게 보고 있습니다. 과연 솔라나가 무슨 일이 있길래 이렇게 가격 오르는 걸까요? 제가 이 영상에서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프로입니다. 우선 솔라나 업비트 차트를 보시면 지금 말도 안 되게 시원하게 올리고 있어요. 그러면서 솔라나 홀더분들께서는 지금 아무래도 상당히 기분이 좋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도 솔라나를 좀 갖고 있어가지고 기분이 매우 좋고요. 제가 솔라나는 이전 영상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가를 계속 올리면서 ascending triangle 패턴이 형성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통 ascending triangle 패턴일 때는 상방 돌파할 확률이 높고 이 ascending triangle 상단 부분 돌파해 줬을 때 크게 슈팅이 올 확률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솔라나 같은 경우도 차트상에서 올라갈 게 미리 보이긴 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는 아무래도 솔라나에 엄청난 호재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호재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제가 솔라나 호재 어떤 게 있는지 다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솔라나는 Breakpoint라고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진행 중인 행사에서 엄청난 호재들이 많이 터져 나왔는데 우선 첫 번째 호재를 살펴보시면은 이 솔라나랑 아마존 웹서비스랑 파트너십을 맺고 함께 개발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아마존 웹서비스가 솔라나를 적극적으로 사용하겠다는 그런 말을 밝혔고요. 추가적으로 알아보시면 구글 클라우드 빅쿼리에서 솔라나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게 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글과 아마존 호재가 겹치다 보니까 솔라나는 차트상에서도 좋고 가격이 올라가는 그런 상승 모멘텀 재료로 쓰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이 부분이 가장 큰 호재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솔라나의 잠재력인 기술력이 엄청나게 좋다는 그런 게 나왔습니다. 그게 뭔지 살펴보시면은 현재 솔라나는 이 파이어댄서라고 testnet 진행 중인데 이 testnet에서 솔라나의 TPS 값, 아무래도 솔라나는 그 속도적으로 빠른 알트코인으로 유명했죠. 근데 이 TPS 값이 100만이 넘는다 합니다. 100만이면은 현존하는 알트코인들보다 엄청나게 높은 수치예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들과 기관들이 솔라나의 엄청난 기술력을 보고 투자 금액이 들어온 것 같고요. 저 역시도 이 수치를 보고 상당히 놀랐습니다.
말이 안 되는 수치인데 이게 가능하다고 하니까 정말 가능할지 의문이 들 정도로 엄청난 기술력을 개발하고 있는 게 바로 솔라나 프로젝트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펀드 매니저의 설문조사에서 이 솔라나가 성장 전망이 3위로 급격하게 올라왔습니다. 아무래도 최근 testnet 발표로 인해서 솔라나의 펀더멘탈과 기술력이 재조명된 것 같고요. 그래서 반에크가 솔라나 2023년 가격 전망을 한 게 있는데 무려 431만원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솔라나는 앞으로 기술력뿐만 아니라 파트너십 모든 게 완벽하기 때문에 기대해 볼 만한 프로젝트인 것 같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많이 걱정하셨던 부분이 FTX 사건 이후로 솔라나가 망한 게 아닌가 라는 그런 우려들이 많았는데 이번 호재들로 하여금 FTX 사건은 거의 잊혀졌고 앞으로 솔라나 독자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FTX 사건과 솔라나는 이제 엮지 말고 앞으로 솔라나의 비전을 보면서 투자하시는 거 좋다고 보고 있고요. 혹시나 솔라나에 대해서 더 알고 싶고 차트 분석을 원하시면 소통방 오시면 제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프로였습니다.